수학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하겠습니다. 오늘 풀어야 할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. 이것입니다. 이걸 풀어볼 사람은 너 풀어보세요.
어, 지각했네.
심지어 3학년 겁니다.
네? 3학년 거라고요?
틀렸습니다.
이런 식으로 나타나는
틀렸습니다.
나 알아, 나 알아.
아니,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잖아.
자, 틀렸습니다도 선생님이
틀렸습니다.
저요.
너무 딱 틀렸습니다 하지 말고 아닌 것 같군요.
해보세요.
저거 무슨 문제예요?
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응?
무슨 문제예요?
이거는 너 좀 있으면 배워.
아닙니다. 먼저 하세요.
2차 방정식.
<laughs> 이게 뭐야?
아야. 아니, 왜.
아, 2차
이거를 2차 방정식.
아니, 그럼.
방정식이에요?
이방 맞잖아.
해봐.
답은 바로
1차 방정식 어때?
아니, 이거
5x 제곱 플러스
9. 엑펄이야?
18x 플러스 9입니다.
뭔 소리예요?
이처럼
똑같네.
이처럼 이런 것을
이런 것을
2차 방정식이라고 하죠.
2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.
여러분도
여러분도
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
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서 <laughs>
싫어.
풀었으면 좋겠습니다.
풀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
1차면 가능해요.
쌤이 내
뭐야, 저기 1차 방정식은 그게 아, 2차 방정식 아직 못
저 2차.
2야 저거?
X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2 X
뭐야?
공부하고 똑똑
1.
풀어볼 사람.
뭐 무슨 방정식이야?
아! 아!
등호를 표시해야지, 등호.
똑똑
조금 짠하지 않아요?
아니요, 이건 이거 아니에요.
는, 는, 는.
아는
안 돼요?
똑똑똑
어? 쌤,
똑똑똑
나,
2차 방정식이야, 이거.
저것도 2차야.
나,
똑똑똑.
응, 난 몰라.
나, 나 알아.
준서씨, 3학년 거 해볼 수 있어요.
나 안다고.
<laughs>
자네 목숨 위험해질 것입니다.
아니, 나 안다고,
<laughs>
그러면
나 안다고.
해보세요. 틀리면 나한테 꺼라. 여기 엎드려 뻗치는 거예요.
나한테 맞는 거야, 동원아?
2 더하기 2 더하기 2는
아니, 나한테 맞는 거예요.
아, 1차 방정식이 아니야, 2차
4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방정식.
제 100% 못 쓴다.
아니야, 내가 똑똑똑
<laughs>
1, 1.
했는데 내가 똑똑 했는데 너무 세운 거 안 했잖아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세요.
그럼 그런 말 걸 수 없잖아.
엎드리세요. 엎드리세요.
아, 진짜.
엎드리세요.
똑똑똑 똑똑똑
아유.
왜 치러?
아니, 똑똑똑
지금
왜?
했잖아요.
선생님이잖아. 선생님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.
이어서 이거하면서?
아닌데요.
자, 그 다음.
엎드리세요. 엎드리세요.
쉿, 쉿.
이동현 씨 엎드리세요.
오케이, 상이 된 거요.
정답은 바로 이렇게 이항해서 2x제곱 플러스
아, 양식장.
아, 그렇구나.
x제곱 이렇게 해가지고
2하고 1 집어넣으면
아, 뭐야, 이.
플러스
되겠구나.
너가 인어야?
4x 플러스
똑바로 안 해?
아니,
2입니다. 동안끼리 더하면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2입니다.
오! 저거 은근 쉽다? 아니네, 죄송.
이상은
말 취소.
이상은 2차 방정식이었습니다.
2차 방정식입니다.
다음은
루트?
어, 나!
자, 그만, 거기까지.
아니, 한 번 더 하자.
그래, 한 번 더.
루트, 루트. 아니, 안 풀
번만 더.
아니야, 루트 아니야.
거야.
또 어떤 거지?
뭐 또 2차 방정식이겠지.
이제 그
1차 방정식.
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애들 보고 풀어보라 그래.
이거는 학생도 풀어볼 수 있는 겁니다.
안 풀어.
3번 참.
3000 플러스, 잠시만요.
엄청 복잡해. 잠깐만요.
1 더하기 1.
야, 선생님 수업하는데 왜 이렇게 떠들어?
귀요미 하이파이.
오, 진짜 터질
잘 때렸어.
30 곱하기
뻔했구만.
어.
90 빼기
어.
여기는 선 넘었지, 새끼야.
오케이.
100은
어.
자, 너무 쉬운 거죠?
형 그 전에 형부터 먼저 시켜줄까?
아, 진짜.
진짜 버리고 올 것 같아, 가?
넌 이제 경고야.
형, 나.
형, 저는 형한테 경고를 했어요.
쉿해. 쉿해.
야, 너 엎드려 있어, 이제.
지금 수업 시간이잖아.
아야, 너 엎드려서 이제
선생님 저한테 경고를 했는데 저는 형한테
할래.
지금 너 지금 엎드려 있어.
왜 경고를 하면 안 돼요?
엎드려 있어.
에?
지금 수업 시간이라 그랬지.
선생님 아니
지금 이거 하고 있지?
선생님이 하고 싶은 사람 안 시켜줘요.
이거 아니 저 얘 형한테 경고를 하고 있어요.
와, 인성.